첫 번째는 베트남 문화 퀴즈입니다. OX 퀴즈인데요. 마침 이제 추석 무렵입니다. 그래서 추석과 관련한 질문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베트남의 추석과 어버이날은 같다. 맞으면 O, 틀리면 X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같을까요? 다를까요? 예, OX로 표기해 주시고요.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모두가 X입니다. 아, 저는 정답입니다.
전원
축하드립니다.
정답이네.
아,
정답에 대해서 그럼 직접 베트남에서 오신 황선장 씨한테 들어보죠.
좋습니다. 예.
네.
네, 베트남의 추석은 뭐 한국의 추석은 같은 음력 8월 15일이에요.
네.
근데 어버이날은 뭐 음력은 7월 15일에 뭐 불교에서 주로 사용하는 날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질문을 낸 이유가 있어요.
아, 예. 예.
추석이 베트남의 어린이날이 같은 날이잖아요.
아, 같은 날이요.
아, 맞아요. 그거는 맞아요.
네.
예.
네.
근데 추석과 어린이날이 왜 같은 날인가요?
이날에 베트남에서 뭐 4차 추문추 있어요.
예.
그거 통해서 애기한테 엄청은 너무 좋고 그 다음에 뭐 수주한 할머니들 같이 먹어서 애기들 불등 그런 거는 같이 보름달은 보면서 불등을 같이 가는 거라고 노래해요.
아,
아,
네.
그러니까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그렇군요. 예, 예. 문화가 있기
생각은
것들이 많은 것
때문에.
네, 네.
예.
같아요.
근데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어린이날은 어린이날대로 어린이들이 용돈 받고 <laughs> 추석은 추석대로 용돈 받아야 저희는 좋거든요.
네.
예. 아니세요?
아니, 더 이상 어린이가 아니기 때문에 별로 감흥이 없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사실 스리랑카의 문화는 우리가 조금 더 생소한 것 같거든요.
맞습니다.
스리랑카에도 한국과 같은 추석이 있는지 궁금한데 어떤가요?
아, 추석은 없는 것 같은데, 근데 설날은 있어요.
네.
예. 설날은 그거 새해 맞이하여 뭐 여러 가지 의식을, 뭐 음식을 먹고 강강술래 같은 뭐 전통 놀이도 하면서 즐기는 명절이에요. 네.
그렇군요.
추석은 따로 없군요.
네.
설날이 있군요.
네. 예.
예. 자, 그렇다면 말 나온 김에 두 번째 스리랑카로 가볼까요? 객관식 퀴즈입니다. 자, 스리랑카에서는 설날에 가족들이 함께 모여 이것을 먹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보기가 있습니다. 1번 카레밥, 2번 우유밥, 3번 볶음밥. 들어볼까요? 자, 들어주세요.
네.
아, 2번.
1번과 2번 중에 많이 골라주셨는데요.
자, 정답은 2번 우유밥이었습니다.
예. 일단 오답을 왜 적으셨는지.
스리랑카라 해서 인도랑 조금 비슷하게 카레밥을 먹는 줄 생각했는데
네, 지금 카레 먹는 거라서 생각해서 아마 그렇게.
아,
아니네요. 또 하나
네.
그렇습니다.
배워갑니다.
그러면 수미야 씨는 2번 우유밥이라고 답을 맞춰주셨는데요.
그러면은, 예.
좀 알고 계셨어요?
저희도 몽골에서도 저희가 설날 둘째 날에는 우리가 저녁 때 꼭 우유밥을 먹거든요.
네. 아.
아, 예.
고기를 안 먹고 그 새해를 맞이한다는 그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이제 맞이한다는 의미로 우리가 우유밥을 해서 먹어요. 그래서 혹시 우리 문화하고 비슷할까 그런 생각에서 그냥 2번을 했습니다.
예, 예.
네네, 보세요.
아, 네.
이게 나라가 다르고 또 멀리 떨어져 있어도 이렇게 비슷한 구석들이 있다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맞습니다. 우리 서울아 씨가 또 우유밥에 대해서 좀 더 설명해 주신다면요.
네.
네, 우유밥은 그 수미야 씨를 설명한 것처럼 깨끗함을 그 뭐 장수를 기원하여 그 내년에도 건강하게 잘 살기를 기원하는 먹는 음식이에요.
예.
네.
네. 그리고 거기랑 또 반찬 하나 있어요.
그러니까
고춧가루로 만드는 그 너무 조금 매운 페이스트 같은 거 그거랑 섞여서 먹으면 더 맛있어요.
아.
달달한 맛, 매운맛 섞여서.
예.
예, 명절 얘기가 나오니까 약간 신나신 것 같은데요.
신났습니다. 명절이 신나죠?
먹고 싶어졌어요. <laughs>
다른 나라들도 명절 때 먹는 음식 얘기 빠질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우리나라는 이거 있다.
네.
뭐가 있을까요?
저희 베트남에서 뭐 설날에 콩과 고기 들어가는 뭐 찹쌀 떡에 그 bánh chưng라고 불러요.
네.
그거 주로 먹어요.
그래요?
네.
아, 그렇군요.
네네.